이렇게 주더나. 아, 진짜야? 했어?
오늘 다시 피검사 결과 나왔지. 오빠한테 직접 말해주려고.
아, 진짜? 아, 진짜. 아, 진짜 한 거야?
아,
아, 진짜 고생했어.
아, 나 집에 오면 안 올 줄 알았는데. 오늘 전화 왔는데.
어,
전화 왔을 때부터 너무 아니 생기발랄 하시더라고.
떨리더라. 아,
보통 이렇게 안 좋으면 당연히 아, 네 이랬는데 아, 임신이에요 이러는 거야.
다운돼 있네. 어,
<laughs> 막 이렇게 울었지. 내가 너무 많이 우니까 직원이 뭔가 직원이 당황한 거야. 미리 임신 테스트 안 해봤냐고. 내가 아, 일부러 안 해봤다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니 하면서 막 어, 너무 축하한다.
아, 어,
근데 이제 일 차 피검사하고 토요일에 다시 가야 돼. 지금 착상된 상태고 이제 아직까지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완전히 그걸 보려면은 이 차, 삼 차까지 이제
어. 신기하다.
이거 보여줄까요? 두 개예요, 두 개 처음 봤어요.
아, 진짜 뭔가 배가 다르다라는 게 그게, 그게 진짜 그거구나.
응, 응.
봄이 왔어요. 아, 아, 사나이 봄철이냐 봄봄 씨약시 봄철이냐 봄봄 삼색 또 그늘 아래 봄나비 엉
목적지가 있습니다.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삼색도 그늘 아래 봄나비 엉 귀엽다. 늙은 이 봄철이냐 봄봄 젊은 이 봄철이냐 봄봄 흑갑사 댕기 끝에 단풍이 감 귀엽다. 얼씨구 좋지 절씨구 좋아 가잔다 어깨 겹고 안개 낀 산속으로 발을 맞춰 꽃 피는 벌판으로. 얼씨구 좋지 절씨구 좋아 가잔다 배를 저어 꿈 같은 강을 건너. 아.